붙임머리에도 염색이 되나요? 당연 됩니다. 이것만 빼고. 연장 뒤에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뿌염, 전체 염색, 탈색. 먼저 뿌염부터 알아볼 건데요. 뿌염 주기가 되면 셀프 염색 많이들 하시죠. 집에서든 미용실에서든 딱히 상관은 없지만 셀프 염색보다 미용실에서 뿌염을 하시다가 오히려 더 엉켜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일반 미용실에서 붙임머리를 경험하지 못했던 분들은 붙임머리에 염색약을 충분히 발라놓고 막 비비다가 이게 내 머리하고 붙임머리가 엉겨붙는 현상이 발생하게 돼요. 꼭 미용실에 붙임머리 염색이 가능한지 여부를 물어보고 붙임머리 염색이 가능한 곳에서 시술 받는 것을 추천드려요. 자, 두 번째, 전체 염색이 되나요? 톤 다운은 물론 한 톤 밝기도 가능하고요. 다양한 컬러도 가능합니다. 붙임머리 색상을 한 톤 밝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붙임머리 컬러 일 번부터 사 번 컬러이고요. 염색약 레벨로 치면 왼쪽부터 블랙 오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밝기예요. 자, 붙임머리 컬러 일 번부터 사 번을 십삼 번 레벨 염색약을 사용하여서 밝기를 보여드릴게요. 블랙만 빼고 컬러가 변하는 거 보이시죠? 자, 세 번째, 탈색 되나요? 네, 당연 됩니다. 문제는 블랙이에요. 블랙 빼고는 컬러가 빠지는 걸 볼 수 있을 텐데요. 탈색하면 색상이 다 빠지면 좋겠지만 이처럼 블랙은 정말 안 빠집니다. 내 머리처럼 옐로우로 빠지는 게 아니라 짙은 애쉬 컬러로 빠집니다. 붙임머리 회사마다 사용하는 제품이 다 다르다 보니 블랙 색상만큼은 탈색 절대 하시면 안 되겠죠. 전체 염색을 한다든가 탈색을 한다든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내 머리랑 붙임머리랑 이어진 부분이 염색약이 침투가 안 돼요. 그래서 거기에 얼룩이 집니다. 여러분들이 붙임머리를 제거하고 나면 얼룩진 부분은 또 신경이 쓰이죠. 그래서 염색으로 또 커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자, 이 점도 꼭 참고해 두셨다가 톤 다운을 한다든가 톤업을 한다든가 탈색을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붙임머리 연장 후에 전체 염색이 되는지 탈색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기억하셨나요? 블랙 컬러 체인지만큼은 안 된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! 감사합니다.